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소재 감광액, 포토레지스트 동향 및 관련주를 검토하겠습니다. 이것은 저희 연구소 큐알코드인데요. 예, 스마트폰 렌즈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반도체 주요 전공정은요, 요 세 가지가 좀 중요한 공정입니다. 노광공정, 식각공정, 증착공정 이렇게 있는데요. 예, 반도체 생산을 위한 주요 공정은요, 이제 노광공정, 보통 찍고, 예, 식각공정 깎고, 그리고 증착공정은 덮고, 이렇게 쉽게 표현할 수 있는데요. 예, 반도체는 이와 같은 주요 공정을 반복적으로 실행합니다. 여기서 노광 공정은요, 마스크에 그려진 회로 패턴을 웨이퍼로 옮기는 공정, 이게 바로 노광 공정입니다. 그러니까 마스크에 그려진 회로 패턴을 빛을 통해서 웨이퍼로 이렇게 웨이퍼로 옮기는 공정, 이게 노광 공정입니다. 마스크를 웨이퍼로 이렇게요. 이렇게 쉽게 보면 됩니다. 웨이퍼에 그려진 회로 패턴을 정밀하게 완성하는 공정, 이게 이제 식각 공정이고요. 네, 증착 공정은요, 웨이퍼 표면에 절연막이나 전도성막을 형성하는 공정, 이게 이제 증착이고요. 예, 노광 공정은 포토 공정의 일부로, 예, 포토 공정의 핵심 공정입니다. 예, 포토 공정은 이제 또 뒤에, 예, 자세한 설명이 있습니다. 예, 포토 공정의 진행 과정과, 예, 포토 공정의 필수 소재인 포토레지스트 등을 중심으로 검토하였습니다. 포토 공정하고요, 예, 포토레지스트를 중점으로 했습니다. 예, 반도체 전공정 과정은 이렇게 여러 공정이 있습니다. 예, 산화 공정이 있고요. 이제 감광액 도포, 노광 공정, 현상, 식각 공정, 이온 주입, 증착 공정, 그러면 이제 세정 공정이죠. 여기서 이제 저희들은 이제 세 가지를 이제 바로 포토 공정이라고 합니다. 예, 감광액 도포를 하고요. 요건 이제 감광액을 웨이퍼 표면에 이제 도포하는 거고요. 노광 공정, 마스크의 빛을 통과시켜 웨이퍼에 설계된 회로 패턴을 복사 공정. 마스크를 웨이퍼 이렇게 이렇게 보는 거죠. 현상은 이제 회로 패턴을 형성하는 거죠. 요 세 가지가 포토 공정의 중요한 이제 공정입니다.
네, 포토 공정인데요. 회로 선폭 미세화의 열쇠는 이제 웨이퍼에 회로 패턴을 그리는 리소그래피 공정에 있습니다. 요 리소그래피 공정이 이제 포토 공정이고요. 예, 리소피 공, 리소그래피 공정의 핵심은 바로 노광입니다. 예, 노광은 설계 패턴이 새겨진 마스크 원판에 빛을 쪼이고 마스크를 통과한 빛은 웨이퍼에 그대로 복사되어 회로 패턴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마스크 원판에 그 회로를 이제 웨이퍼로 옮기는 과정을 말하는 거죠. 네, 포토 공정은 이제 감광액 도포에서요. 그 다음에 노광, 그리고 현상, 뭐 이제 세 가지 이제 과정을 말합니다. 예, 포토 리소그래피를 줄여서요, 이제 포토 공정이라고 간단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간단하게요, 포토 공정은 이제 웨이퍼에 회로를 그려 놓는 공정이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건 이제 반복이 되는데요. 예, 포토 공정은 웨이퍼 위에 회로 패턴이 담긴 마스크 상에 상을 이제 빛을 이용해서요, 회로를 그려놓는, 그리는 이제 공정, 이렇게 예, 표현할 수 있습니다. 예, 예, 포토 공정에서요, 이제 감광액 도포를 보겠습니다. 감광액을 이제 웨이퍼 표면에 이제 도포하는 공정인데요. 웨이퍼를 인화지로 만드는 이제 감광액 도포, 이렇게 표현합니다. 웨이퍼 표면에 이제 빛에 민감한 물질인 감광액을 골고루 바르는 작업이고요. 포토레지스트는요, 웨이퍼 표면에 회로 패턴을 그리는 노광 공정에서 필름 역할을 하는 필수 소재입니다. 필름 역할을 하는 필수 소재. 예, 포토레지스트는요, 웨이퍼에 도포되어서요, 빛을 받는 부분이 화학 변화를 일으켜서요, 회로를 그리는 작업을 하게 됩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요게 이제 감광액 도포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웨이퍼 산화막 감광액이죠. 이렇게 도포 골고루 바르는 거죠. 예, 노광 공정이 좀 중요한데요. 노광은요, 빛을 통해 웨이퍼의 회로를 그려놓는 이제 과정을 말합니다. 그런 공정이죠. 마스크에 빛을 통과시켜 웨이퍼에 설계된 회로 패턴을 복사하는 공정. 여기 바로 이제 노광 공정입니다.
그러니까 노광 장비를 이용, 이용해서요, 회로 패턴이 담긴 마스크에 빛을 통과시켜 웨이퍼의 회로를 복사하는 공정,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요건 노광 공정을 잘 표현한 그림인데요. 빛을 통해 웨이퍼에 회로를 걸어넣는 노광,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요 마스크가 이제 회로 원판이고요. 이 회로 원판은 이제 빛을 이제 통해서요, 웨이퍼에 이제 회로를 이제 걸어 놓는 거죠. 이렇게 찍어서 이게 바로 노광 공정을 말합니다. 예, 현상 공정은요, 이제 이것도 포토 공정이죠. 회로 패턴을 형성하는 현상 공정. 예, 현상 공정은요, 웨이퍼에 현상액을 뿌려가며 노광된 영역과 노광되지 않는 영역을 선택적으로 제거해 회로 패턴을 형성하는 공정, 이렇게 표현합니다. 예, 다음 보겠습니다. 예, 포토레지스트 동향인데요. 예, 포토레지스트는요, 노광 공정의 핵심 소재입니다. 웨이퍼 위에 포토레지스트를 바르고 빛을 쪼이면 웨이퍼의 회로가 그려집니다. 요건 뭐 많이 반복을 했죠. 빛의 파장에 따라 노광 공정이 다르며 파장에 따라 다른 포토레지스트가 필요합니다. 예, 포토레지스트 종류를 보겠습니다. 이유브이가 있고요. 그리고 에이알에프가 있고요. 케이알에프가 있습니다. 예, 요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최근에 요게 좀 문제가 좀 되고 있는 거죠. 이유브이가요. 그리고 케이알, 케이알에프는요, 이제 동진쎄미켐이 국산화를 했습니다. 요걸 말하는 거죠. 예, 일본 수출 금지 포토레지스트는 이제 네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이런 종류가 있습니다. 예, 포토레지스트 생산 기업은요, 일본은 이제 세계 기업이 좀 세계 시장의 삼십 퍼센트를 점유하고 있습니다. 예, 제이에스알, 도쿄호카 공업, 시네스, 시네스하 공업, 이렇게 세 가지 기업이요.
예, 이유브이용 포토레지스트 생산 가능한 기타 기업은요, 미국의 인프리아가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좀 투자를 진행했었죠. 삼성전자 이유브이 분야 추진이 중요한데요. 삼성전자 이유브이, 이유브이 분야 추진 동향을 보겠습니다. 삼성전자는 이천삼십 년까지 국내 알앤디 분야에 칠십삼조 원, 최첨단 생산 인프라에 육십조 원을 투자하여 총 백삼십삼조 원을 투자하겠다, 이렇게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삼성전자는 화성에 이유브이 전용 라인을 건설해서요, 수요, 수주활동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내년부터 이제 칠 나노미터 이하 초미세 공정에 이유브이 기업을 도입할 계획입니다. 삼성전자는 미국 인프리아에 투자를 진행했는데요. 업계는 일본의 이유브이용 피알이 칠 나노 공정까지는 사용될 수 있지만 미세 공정이 고도화될수록 인프리아 기술이 필요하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 인프리아는 새로운 요구사항에 중점을 둔 칠 나노 이하 전용 솔루션을 개발했다고 소개하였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예, 포토레지스트 관련주는요, 국내는 이제 동진쎄미켐, 예, 켐트로닉스, 송원산업. 예, 동진쎄미켐이 이제 케이알에프를 국산화했죠. 예, 일본은 제이에스알, 또 도쿄화학공업, 신에스화공업. 미국은 이제 이유브이용 인프리아. 예. 반도체 소재 감광액 그리고 포토레지스트 동향 및 관련주를 검토하였습니다. 예, 세부적인 사항은 이렇게 연구소 예, 큐알코드를 이용해서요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